여행 가신 소감이 어떠신지?
지금 너무 <laughs> 좋고요.
저희 코로나 이후 첫 여행이에요.
진짜 돌았나?
<laughs>
네, 안 돼요. 방충망 없이 보려면 내 자리에서 열어야 돼요.
아, 저기도 있잖아.
음.
네. 안녕. 안녕. 안녕, 오늘 새끼. 누워있는 경단이도 맞이하러 가고 당거도 한 번 더 만져주고 경단이도 만져주고 당거도 만져주고.
유통기한이 이틀 지났기 때문에 순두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요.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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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불러? 응? 왜 불러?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냐고. 너 뭔데? 희네는 어디 있냐면요. 여기 있습니다.
협력과 평화를
집에 어떻게 가요? 그건 못하겠는데? 바지가 물 다 먹었는데. 이렇게 밴드에서 온 편지. 안녕. 은혜로운 빵들을 씹어 먹으면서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취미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아까 하사받은 빵들.
입니다. 포스트크로싱이라는 건데, 포스트크로싱이라는 사이트에 가입한 사람들끼리 랜덤 매칭 돼가지고 엽서를 주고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펜팔 같은 느낌인데 일회성 펜팔 같은 거예요. 딱 첫 가입을 하면 뭐 프로필 같은 걸 설정을 합니다. 나의 생일이나 뭐 내가 할 수 있는 언어 뭐 이런 걸 하는데, 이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전 세계 나라 사람들이랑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영어로 써야 됩니다. 기본 언어가 영어고, 아무튼 그래서 첫 가입을 하면 나에 대한 정보를 이제 작성을 하고, 보통 이 프로필란에는 뭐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통은 뭐 나이나 뭐 성별, 이름, 직업, 뭐 나의 가족관계 뭐 이런 거에 대해 쓰는 분들도 있고, 내 취미가 뭔지 나 뭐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뭐 이런 걸 대부분 쓰고, 그리고 내가 받고 싶은 거를 씁니다. 그런 리스트들이 좀 있으면 약간 상대방도 쓰기가 좀 편하거든요. 제가 여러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프로필에 너무 아무 내용이 없어도 조금 곤란해요. 뭘 보내줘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리고 뭔가 그 사람이 좋아하는 목록 중에 내가 가지고 있는 엽서가 있으면 이제 그거를 보내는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고, 일단은 처음 가입을 하면 처음에 랜덤 돌릴 수 있는 인원은 5명 정도고, 이거를 이제 내가 5명한테 엽서를 다 써서 보내면 그 엽서가 이렇게 그 해당 나라에 도착을 하겠죠. 도착을 하면 그 사람이 허레이라고 답신을 써요. 사이트에 내 거를 받아서 너무 좋았다면서 이제 그 허레이를 답신을 쓰게 되는데, 그 답신이 하나가 오면 저는 또 새로운 엽서를 하나 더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왔다 갔다 내게 도착해서 그 사람이 등록해줘야 다시 쓸 수 있는 그 티오가 하나 생기게 돼요. 그러면 저는 이제 또 랜덤으로 매칭을 해가지고 엽서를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이제 무한 굴레로 이제 엽서를 보내고 쓰고 보내고 쓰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빨리 도착하는 국가들은 빨리 도착하는데 보통 평균 한 20일 정도 걸리거든요. 이게 뭐 EMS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 우편으로 보내기 때문에 중간에 누군가 잊어버리면 얘는 이제 갈 곳 없는 어린 미아가 되는 그런 엽서이기 때문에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저 지금 만료된 미아가 돼가지고 지금 백 며칠 동안 아직도 도착 안 한 엽서도 있고, 아니면 상대방이 까먹고 등록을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초반에는 진짜 진도가 안 나가거든요. 그래서 너무 답답해. 나 이거 너무 재밌는데 너무 답답해. 그치만 한 2달 정도 지나면 무한 굴레처럼 엽서가 이렇게 계속 옵니다. 엽서가 <laughs> 엽서가 끊이지 않고 옵니다. 엽서가 끊이지 않고 하루에 하나씩 정도는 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설명만 하면 아무것도 모르겠죠. 사이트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저는 지금 26개 정도 왔다 갔다 주고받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어랑 Japanese랑 English가 가능하다고 돼 있고, 이거는 swap interested direct swap이라고 이제 매칭된 사람끼리 여러 번 주고받기 할 거냐 이거예요. 근데 가끔 이상한 사람도 있어서 저는 그냥 흥미 없다고 이렇게 해놨고, 생일 이렇게 등록해 놓으면 가끔 이제 생일에 맞춰서 생일 축하 카드도 보내주거든요. 이거는 저에 대해서인데 저는 이제 길지도 짧지도 않는 정도인 것 같아요. 일단은 처음에 이렇게 들어가서 send postcard에 들어가면 이렇게 저는 이제 3개를 쓸 수 있으니까 하나를 하나 돌려봅시다. 이렇게 랜덤 매칭을 하면 이런 사람이랑 매칭됐고, 이 postcard 아이디가 엄청 중요한 게 제가 엽서에 이 postcard 아이디를 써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해줘야 이 사람이 제 코드를 등록을 하고 hooray라는 답장을 이제 써줘야 이제 이 사이트에 제 카드가 등록이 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사실 읽기 귀찮아가지고 이거 그냥 번역기 돌리거든요. 약간 이런 식으로 뭐 어디 출신이고 직업은 무엇이고 뭐를 좋아해 이런 식으로 하고, 아래 엽서가 난 너무 좋다 하면서 아무튼 받기 싫은 거를 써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나는 뭐가 너무 싫어서 주지 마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곤충 이런 게 난 너무 싫다. 아무튼 뭐 이런 내용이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사람이 좋아할 만한 엽서를 <laughs> 이거는 우표들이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이런 조각 스티커들. 저는 저보다 다꾸 많이 하시는 분들, 저는 엽서들 이렇게 있는데 그림 보이지 말라며 열받네. 아무튼 여기 중에서 저 사람이 좋아할 만한 거를 찾아서, 일단은 이 취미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하나는 내가 이렇게 쓸데없이 사모은 스티커들 있잖아요. 아, 물론 모두 귀여워. 모두 귀엽고 다꾸에 쓸 수 있지. 그치만 이렇게까지 많은 스티커를 소진할 수 없잖아요. 평생 소진해야 되는데. 그치만 스티커는 계속 사 모으고 싶잖아요. 그럴 때 이제 열심히 엽서에 붙여서 소진을 하는 거죠. 스티커 소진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어로 쓰니까 생각보다 영어 독해 능력과 작문 능력이 조금 느는 것 같습니다. 쓰는 말만 쓰긴 하는데 조금 진짜 미세하게 조금 늡니다. 빵 좀 먹고. 그리고 약간 다꾸는 항상 하다가 포기하는데 뭔가 꿀을 하고 싶다, 꾸미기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 포스트 크로싱을 하십시오. 엽서 꾸미기 정말 재밌는. 아무튼 신나요. 그리고 제가 허레이를 받는다고 했잖아요. 허레이는 이메일로 오는데 제가 이제 회원가입할 때 그 연결해놨던 이메일로 오는데 제가 최근에 받은 허레이 중에 이런 엄청난 장문으로 허레이를 받았거든요. 이건 진짜 정성스럽게 허레이가 온 거고, 보통은 이것도 좀 많이 온 거야. 이 사람은 몬스타엑스 팬이래요. 이 사람 어디 사람이지? 이거 미국 사람인데 이 사람 몬스타엑스랑 블랙핑크 좋아하는. 그래서 가끔 이런 거 보면 좀 재밌어. 한 이 정도? 왜냐면 저도 한 이 정도 쓰거든요. 보통은 한 이 정도 허레이 받는 것 같아요. 저도 길게 쓰지 않기 때문에 한 이 정도? 이게 완전 평균인 것 같아요. 제가 허레이 쓰는 방법을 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부터 뜯어볼까? 어머, 등대. 그 등대 좋아하는 외국인들이 많더라 이거 주던데. 근데 일단은 이건 각오해야 돼요. 악필인 사람들 만나면 약간 읽기 좀 힘들걸랑요. 10살 된 딸을 가지고 있대요. She love K-pop music이래. <laughs> 아무튼 본인의 10살 된 딸이 K-pop 음악을 좋아해서 자기도 듣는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보내준 아이디를 쓰고 L 8 6 9 4 이제 여기에 허레이 내용을 쓰면 되는데 저는 보통 그냥 비슷하게 쓰거든요. 나탈리아 Greetings from Korea. Thank you. I love K-pop. 이 정도? 그냥 all the best 하고 제 이름 끝! 23일 만에 왔네요. 보통은 사진을 등록을 하거든요. 근데 이 양반은 사진을 등록을 안 했군요. 올리면 끝 하고 보통 이게 난 너무 마음에 들어 하면 이제 favorite 버튼 누르면 되는데, 하고 이 사람에 대해서 좀 궁금하면 이 사람의 프로필에도 이렇게 들어가 볼 수 있어요. 엽서가 있다.
끝!